네, 경찰의 신변 보호를 받던 여성이 헤어진 전 애인이 휘두른 흉기에 숨지는 일이 일어나서 연일 뉴스에 뜨고 있습니다. 반복적인 스토킹 행위를 처벌하는 스토킹 처벌법이 시행됐지만 범행을 막기에는 여전히 역부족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 어, 이런 일 울산도 남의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 문제 구현희 기자와 얘기해 보겠습니다. 구 기자, 여성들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?
네.
어, 한심하고 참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살해당한 여성이 올해만 다섯 차례나 경찰에 신고를 했고 또 사망 직전에도 신고를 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죠?
네. 어, 피해자는 올해 유월부터 최소 다섯 차례 일일이에 신고한 것으로 이 파악이 됐는데요.
예.
이 중 네 차례가 십일월에 집중됐습니다.
한 달 동안 네 차례나.
네, 그렇습니다. 이 마지막으로 신고한 것이 바로 사건 당일 이 스마트워치로 한 거였습니다.
예. 근데 이 스마트워치라고 하는 것이 손목에 차고 다니다가 위급할 때 누르면 경찰이 불이 나게 출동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근데 피해자에게 가장 안심이 되는 장치였을 텐데 왜 범행을 막지 못했어요?
예, 그 지난달 이십일일부터 이 스토킹 처벌법이라는 것이 시행됐습니다.
예.
이 스토킹 처벌법상 이 스토킹 행위자에 대해서 취할 수 있는 조치는 이 잠정 조치와 응급 조치, 긴급 응급 조치가 있는데, 아, 이 중 가장 강력한 조치가 잠정 조치입니다.
예.
그 잠정 조치는 또 네 가지, 이 네 단계가 있는데요.
음.
이 첫 번째는 서면 경고고요. 이 두 번째는 접근 금지, 이 세 번째는 연락 금지입니다. 아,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단계가 유치장 또는 구치소 유치입니다.
음.
아, 그런데 이번 사건의 가해자에게는 이 세 번째 조치까지만 내려졌는데 이게 문제가 된 겁니다.
예. 아하, 그러니까 가장 강력한 조치인 네 번째 조치, 위험 인물을 가둬버리는 이런 조치를 안 했다는 거죠.
네, 경찰은 그 피해자로부터 두 번째 신고가 있고서 이 스마트워치를 지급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.
네.
아, 동시에 가해 남성에게는 접근 금지와 연락 금지 조치를 내렸습니다.
예.
하지만 이 조치는 위반할 경우엔 이 처벌을 받긴 하지만 이 사전에 막을 수 있는 조치는 아니거든요.
예.
예, 아니나 다를까 이 가해자가 이 조치를 무시하고 피해자 집으로 찾아가서 이 범행을 저지른 겁니다.
예. 아, 참 아쉬운 것이 강력한 네 번째 조치를 했더라면 이런 상황까지는 안 갔을 것 같은데 이게 두고두고 아쉬움으로 남는단 말이죠.
네.
어, 이 네 가지 잠정조치, 이런 매뉴얼이 있는 건 좋은데 어떤 상황에서 어디까지 적용할지 이 판단이 중요하단 말입니다. 이건 누가 결정하는 거예요?
네, 그 스토킹은 이 스토킹 행위와 스토킹 범죄 이 두 가지로 구분해야 하는데요. 아, 누군가 내 집을 찾아와서 쳐다보거나 문을 두드린다고 해서 이 모든 사람이 스토킹으로 신고하지는 않을 겁니다.
네.
아, 또 한두 번 이런 행위에 대해서는 경찰이 구두 경고 혹은 조금 더 심함, 심하면 이 문서 경고를 주는데요.
음.
아, 그런데 이런 일이 두 번, 세 번 반복적으로 일어나거나 이 한 번의 행위라 하더라도 이 사안이 중대하면 이 경찰은 이러한 행위를 스토킹 범죄로 간주하고 입건합니다. 이 지난달부터 시행된 이 스토킹 처벌법 잠정 조치는 이 바로 스토킹이 행위에서 범죄가 됐을 경우에 적용하는 조치인데요.
예.
아, 이 네 가지 잠정조치 일, 이, 삼, 사 호 중 이 몇 번째 조치까지 내릴 거냐는 이 사건을 담당하는 경찰관이나 수사팀에서 하게 됩니다.
아하, 아하.
아, 이렇다 보니 비슷한 사안이라 하더라도 이 담당 경찰관에 따라 이 잠정 조치를 어느 단계까지 내리느냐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
음, 그렇겠네.
이 무엇보다 가장 강력한 조치인 유치장이나 구치소에 유치하는 이 사 호 조치는 이 법원의 승인이 있어야 하는데 이 스토킹 처벌법 시행 이후에 승인받은 게 전국적으로 열 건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
예. 아하, 전국적으로 열 건도 안 돼요?
네.
이것도 문제네요. 자, 어쨌든 막을 수 있던 범죄를 막지 못했는데 스마트워치를 찬 피해자의 위치도 오차가 너무 심했고 출동에도 일부 혼선이 있었고 그런 문제가 있었네요. 알고 보면 백 퍼센트 경찰만 욕할 수도 없을 것 같은데 스토킹 행위나 범죄, 울산은 어떤가요?
네, 그 스토킹 처벌법이 지난달 이십일 일부터 시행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
네,
아, 일단 울산만 놓고 봐서는 이 법 시행 전인 올해 일월부터 시월 이십일까지 한 열 달가량 이 스토킹 관련으로 울산경찰청 일일이에 신고된 건수는 백오십 건이었습니다.
꽤 많네.
아, 법 시행 후에는 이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 마흔일곱 건이 신고됐는데요. 이걸 일일로 환산하면 이 법 시행 전보다 세 배나 많은 겁니다.
예. 네. 근데 울산에서 경찰에 신변보호를 요청하고 대상자로 등록된 사람이 얼마나 돼요?
예, 그 현재 울산에서 이 경찰의 신변보호 대상자로 등록된 사람은 예순여덟 명입니다.
어이구.
아, 이 중 데이트 폭력이나 스토킹과 관련해서 신변보호를 받고 있는 사람은 스물네 명인데요.
예.
아, 울산의 신변보호 대상자 열 명 중 세 명이 이 데이트 폭력이나 이 스토킹 피해자인 겁니다. 아, 울산의 신변보호 대상자 중에서 이 스마트워치를 지급받은 사람도 이 마흔네 명인데요.
예. 음.
이 중 열여섯 명이 이 데이트 폭력이나 스토킹 피해자입니다.
스마트워치로 신고한 경우도 많아요?
네, 그 스토킹 처벌법이 시행된 후에 울산경찰청 일일이로 이 신변보호 요청이 들어온 건 백이십팔 건으로 이 파악이 됩니다. 아, 이 중 열여섯 건은 이 스마트워치로 신고한 거였는데요.
네.
아, 경찰이 출동해서 현장에서 가해자를 검거한 사례도 한 건 있었습니다. 아, 또 헤어진 연인에게 이 만남을 강요하면서 전화로 협박하고 예, 찾아와서 이 침입하려 했던 남성이 스토킹 처벌법 잠정 조치에 따라서 유치장에 유치된 사례도 있었습니다.
예. 어, 울산에서는 강력한 조치를 한 게 있네요.
네.
예, 조치를 잘했어요. 한 건뿐인가요?
아, 네, 스토킹 처벌법 시행 이후 울산에서 잠정조치 사 호가 내려진 건 모두 두 차례입니다.
예.
아, 접근 금지와 이 통신 금지까지 포함하면 이 잠정 조치는 모두 세 차례 내려졌다고 보면 됩니다.
네, 소를 잃긴 했지만 외양간은 우리가 고쳐야죠. 김창룡 경찰청장도 또 유진규 울산경찰청장도 이번 사건을 계기로 스토킹 범죄에 엄정하게 대응하겠다고 했는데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?
네, 이 경찰은 우선 국민의 생명을 지키지 못했다면서 공식 사과했습니다.
스토킹 대응 전담팀도 이 구성하겠다고 했는데, 아, 또 스토킹 가해자를 유치장이나 구치소에 유치하는 잠정조치 사 호를 더 적극 검토하겠다고 했습니다.
예.
그 위치 오류라든지 경찰 출동 지령 혼선 등 이 스마트워치 시스템 문제는 경찰청 차원에서 대책을 내놓겠다고 했으니 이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.
예. 예.
아, 일단 울산의 경우는 이 유진규 울산경찰청장이 이 지난 이십이일이죠. 일선 경찰서를 방문해서 스토킹 범죄에 대한 전반적인 대응 체계를 점검했습니다.
예.
아, 그간 스토킹 행위나 범죄 대응에 미흡한 점은 없었는지 이 점검을 했는데요. 아, 그리고, 그리고 이 앞서 말씀드린 이 담당 경찰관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이 잠정조치, 이거에 대한 결정도 일어나기로 했습니다.
예. 음.
이 경찰서장, 나아가 유진규 울산경찰청장까지 이 보고가 되도록 해서 이 일관되고 이 적극적인 잠정 조치가 내려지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.
자, 여기서 한 가지, 우리가 스토킹을 당하는 피해자 입장에서 스토, 어, 스토킹을 당하고 있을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제일 현명합니까?
네.
어떻게 하는 게 최선이에요?
네, 그 일단 데이트 폭력도 그렇지만 이 스토킹은 아예 일면식도 없는 낯선 사람이 아닌 이 가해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헤어진 연인이라든지 부부, 친구 등 지인이라고 합니다.
예. 아는 사람이. 예. 아유.
아, 그렇다 보니 이 피해 초기에 신고를 적극하지 않거나 이 스토킹이라는 인식 못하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.
네네네. 예.
아, 일단 경미한 스토킹 행위라 하더라도 두 차례 이상 반복되거나 단 한 차례라 하더라도 이 피해자가 불안감이나 두려움을 느낄 정도라면 바로 신고해야 합니다.
음. 바로 신고.
예, 또 최근 스토킹 범죄 대상이 이 피해자 가족이나 지인으로까지 넓어지고 있고 또 이번 사건과 같이 강력 범죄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이 당사자나 이 주변인의 적극적인 신고가 이 매우 중요합니다.
음. 알겠습니다. 이제 남의 집 부부싸움이나 젊은이들 애정싸움에 끼어들지 않는 것이 우리네 정서인데 이번 일을 보면서 생각을 조금 바꿔야 되겠습니다. 구현희 기자와 말씀 나눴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